어느 분야에서든 정과 사가 있기 마련입니다. 정치인 중에서도 정도로 가는 사람이 있고 사도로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종교계에도 정도를 지향하는 종교가 있고 사도로 가는 종교가 있습니다. 어느 분야에서든 유사품이 있기 마련인데 모두 저마다 최고이며 정도라고 주장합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 정도인지 선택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소비자가 지혜가 있으면 좋은 물건을 선택할 수 있는 것처럼 안목이나 지혜가 있는 사람은 바른 종교를 선택할 수 있으나 그렇지 못한 사람은 사이비에 빠져서 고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른 길을 갈 수 있게 하는 것은 결국 자신의 현명한 선택밖에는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선택해야 합니다. 소비자가 똑똑해야 여러 회사의 제품 중에서 좋은 제품을 고를 수 있듯이 올바른 길을 선택하는 것도 지혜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자기의 책임이므로 지혜를 기르기 위해 노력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노력하는 과정에서 최대의 효과를 얻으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어떤 것이 나의 장점이고 단점인지를 냉철하게 분석해서 단점인 부분들을 정복해 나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자기 발전이 있을 수 없고 자기 발전이 없는 사람은 어리석어서 엉뚱한 곳에 현혹되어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즉, 바른 종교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지혜를 겸비해야 하며 이 지혜를 겸비하기 위해서는 자기 개발을 해야 합니다.